를 비웃으러 왔느냐? 이제 살아남은 뱀은 둘뿐이다. 이 몸과 네가 방금 전에 마주하고 온 이 몸의 형제. 용으로 거듭날 수 있는 건 둘 중에 하나뿐이다. 다른 뱀은 용이 될 뱀에 의해 숨이 끊기겠지. 이 과정을 거치지 않는 한 최종 변태는 불가능하다. 이 몸이 아직까지 용으로 거듭나지 못했던 이유가 그것이었구나. 하지만 어쩌면 잘 된 것일지도 모른다. 이미 인간에게 굴욕을 당한 이 몸에게는 살고자 하는 의지도 용이 되고자 하는 야망도 없어졌다. 이대로는 용이 된다 한들 인간들의 도구로 이용당하게 될 뿐이니까 말이다. 그렇다면 차라리 이 몸을 형제에게 바치고 형제를 용으로 만드는 편이 낫다. 이 길로 형제를 만나러 가겠다. 그래서 이 몸을 형제에게...
에이,
홍시영, 또 네 년이냐?
누구 마음대로 여기서 이탈하려는 거죠? 당신은 우리 소유라는 걸 잊지 말라고요. 그건 그렇고, 그래서 당신이 용으로 거듭나지 않았던 거군요. 아직 당신의 형제가 남아있어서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당장 출동하세요, 나타. 나가서 또 한 마리의 드라군 타입을 완전히 처리하세요. 그래야 여기 있는 이 역겨운 차원종이 최상의 무기로 거듭날 수 있을 테니까요.
이 몸에게 이상 모욕을 주지 마라.
지시는 하늘에 있다.
용을 내놔라! 자자, 와보라고! 비가통 귀엽군! 있었군!
자자, 와보라고! 귀가 텅 비었군! 자자, 와보라고! 그럼 죽이러 가볼까? 드디어 쓸만한 게 나왔잖아! 하하! 귀가 텅 비었군! 자자, 와보라고! 몸을 내놔라! 자자, 와보라고! 자자, 와보라고! 귀가 텅 비었군! 나 쓸어버리겠다! 귀가 텅 비었군!
역시 내가 생각했던 그대로군요. 인간들은 포로로 잡은 내 형제를 용으로 변태시키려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방해가 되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거고 말이죠. 감히 용을 지배할 생각을 하다니 정말 가소롭군요. 좋아요. 상대해주죠. 지금의 이 불완전한 몸으로도 당신 정도는 뭉개줄 수 있어요. 허, 제법이군요. 이 이상 피해를 입으면 이후의 계획에 지장이 생길지도 모르겠군요. 어쩔 수 없죠. 일단은 후퇴하죠. 곧 다시 찾아오죠. 근사한 선물을 가지고서요. <laughs>
제길 후려먹긴 하고 말이지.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이상이다. 통신 종료. 벌처스는 어디로 가려는 거지? 죽지 마라. 아직은.
이제는 발차 뭐예요? 드라군 타입을 놓쳐버린 건가요? 오랜만에 화가 나려고 하네요. 생각 같아선 당장 초커를 작동시켜서 당신 목을 부러뜨리고 싶지만 아, 지금은 그럴 여유조차 없네요. 서둘러서 그 드라군 타입을 처리해야 해요. 곧바로 출동할 준비를 하세요.